잠깐만요. 레드미 워치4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러닝할 때 사용해본 후 전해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심박수의 경우에도 일반적인 러닝 그래프와 다르게 삐뚤삐뚤한 모습을 보입니다. 저는 쉰 적 없이 6분 정도의 페이스로 정확하게 달렸기 때문에 가민 피닉스7의 결과처럼 나타나야 정상입니다. 스트라바와 연동이 된다는 점은 레드미 워치4를 구매하게 만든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어떤 워치를 착용하고 운동해도 스트라바 연동만 지원한다면 스트라바 하나로 나의 운동 기록을 모아보고 비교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전 어메이즈핏 GTS4와 미밴드를 사용했던 때에도, 심지어 오래전 스마트워치를 사용하지 않고 휴대폰만으로 자전거 라이딩을 기록하던 때에도 스트라바와 연동시켜 친구들과 기록을 공유하면서 자극받고 더 열심히 운동을 할 수 있었죠. 러닝의 경우 현재와 이전의 기록을 비교하는 경우 심박수와 거리 측정의 정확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심박수를 비교함으로써 내가 이전 대비 어느 정도의 노력을 했는가, 그리고 같은 노력 대비 어느 정도의 성과를 얻었느냐를 알 수 있고, 정확한 거리 및 위치의 측정은 정확한 러닝 페이스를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스마트워치에서 심박수는 심박 센서가 담당하고, 정확한 거리 및 위치 측정은 기기의 GPS 성능이 좌우합니다. 먼저 레드미 워치4의 심박 센서 부분을 보겠습니다. 발광부 2개, 수광부 2개가 보입니다. 가민 피닉스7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발광부 2개, 수광부 4개가 보입니다. 샤오미 워치 S3를 보겠습니다. 발광부 2개, 수광부는 모르겠습니다. 측정 결과가 어떻게 다를지 궁금합니다. 이 워치들을 착용하고 러닝을 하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km 러닝을 마쳤습니다. 심박수가 중요한 게 아니네요. 400m 라운드 코스로 시작했습니다. 한 바퀴 달렸을 때 이미 20m 넘게 차이가 나고 있었고, 두 바퀴째에도 그만큼 거리 차이가 벌어지는 것을 확인 후 직선 코스로 빠져나가 넓고 길게 뛰자는 생각으로 다른 코스로 뛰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km, 3km를 넘어갈수록 차이는 점점 늘어났습니다. 결국 가민 피닉스 7으로는 5km 완료 알림이 왔을 때 레드미 워치4는 약 4.6km 달린 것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레드미 워치4에서 5km 완료 알림이 온 시점에 확인했을 때 가민 피닉스 7은 5.37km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5km와 5.37km의 차이는 무려 6.9% 정도 나고 1km당 페이스로 따져봤을 때는 22초나 차이가 납니다. 이 정도의 오차는 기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용자에게는 사용할 만한 수준이 아닙니다. 실제 측정 결과와 카카오맵에서 측정한 결과를 비교하기 위해서 달리기가 끝난 후 코스 바깥을 정확히 걸어서 측정해봤습니다. 카카오맵에서 정확히 401m가 나오네요.
가민 피닉스 7은 400m, 레드미 워치4는 380m가 측정되었습니다. 실제 지도에 측정된 데이터만 봐도 실제 위치와 차이가 많이 보입니다. 5km 결과도 마찬가지로 가민 피닉스 7보다는 매끄럽지 않습니다. 심박수의 경우에도 일반적인 러닝 그래프와 다르게 삐뚤삐뚤한 모습을 보입니다. 저는 쉰 적 없이 6분 정도의 페이스로 정확하게 달렸기 때문에 가민 피닉스 7의 결과처럼 나타나야 정상입니다. 심박수 측정은 평소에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제까지 가민 피닉스 7 및 다른 스마트워치를 착용하면서 최저 심박수가 수면 중에도 최저 47m로 내려가 본 적이 없는데 레드미 워치4의 기록으로는 대낮에도 43이 찍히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러닝할 때의 심박수 그래프 문제와 종합해보면 레드미 워치4의 심박수 계산 알고리즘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도의 경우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82m 상승이라고 나타나는데 가민 피닉스 7의 경우 29m 상승이라고 나왔습니다. 82m는 말도 안됩니다. 82m가 나오려면 경사가 꽤 있는 광교 원천호수 두 바퀴는 돌아야 합니다. 어쨌든 이 고도 데이터는 크게 중요한 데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cadence의 경우 가민 피닉스 7 183, 레드미 워치4 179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참고로 이것은 제가 저번에 구매한 샤오미 미워치 S3의 기록인데 5km 기준 약 290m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GPS 데이터는 비교적 깨끗해 보이지만 미워치 S3도 역시 약간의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상황에서 이 레드미 워치4를 운동을 목적으로 구매하시고자 한다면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러닝 페이스 22초 차이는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이전 영상에 댓글 주신 분도 계시지만 레드미 워치4가 현재 통화음량 설정이 저장되지 않는 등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하루빨리 이 문제들이 펌웨어 업데이트로 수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후 펌웨어 업데이트로 이 문제들이 고쳐진다면 그때 확인 후 구매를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